알하이탐, 수메르 아카데미아의 현임 서기관으로 두 번째로 출시된 5성 풀원소 메인딜러입니다. 출시 직전에는 각천과 유사해 보이는 스킬 구성 때문에 전체적으로 유저들의 반응이 떨떠름했던 걸로 기억합니다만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강력한 딜링 능력에 애초부터 수려했던 외모까지 합쳐져서 지금에 와서는 상당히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그런 고로 지금부터 알하이탐의 이해도를 마구마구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설명입니다. 일반 공격, 귀추법, 그냥 평타입니다. 보편성 이데아 모사, 풀원소 피해와 함께 빛조각을 생성합니다. 홀드하면 조준 상태에 돌입하여 방향과 위치를 결정할 수 있고 각천과 유사하게 공중으로 이동 후에 낙하 공격이 가능합니다. 스킬을 발동하면 빛조각이 1개 생성되고 빛조각이 하나도 없는 상태라면 추가로 1개가 더 생성됩니다. 빛조각은 최대 3개까지 보유할 수 있습니다. 이걸 보유한 알하이탐은 평타와 강공, 낙공이 전부 대체될 수 없는 풀원소 피해로 전환되며 빛조각 개수에 기반하여 공격력과 원소 mastery에 비례하는 풀원소 추가타를 가합니다. 이 추가타가 알하이탐 딜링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 빛조각 개수에 따라 추가타의 형태가 달라지고 당연한 얘기지만 빛조각이 3개일 때의 추가타가 가장 강력하니 빛조각을 최대한 3개로 유지하려 하는 것이 좋습니다. 빛조각은 4초에 1개씩 소멸하기 때문에 유지가 어렵다고 느낄 수 있지만 궁극기 효과와 함께 사이클을 굴린다면 그렇게까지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특수 영역, 현상의 족쇄. 영역을 생성하여 풀원소 피해를 줍니다. 이 또한 공격력과 원소 mastery 개수를 지니고 있으며 빛조각을 보유한 상태에서 궁극기를 발동하면 소모한 빛조각 개수에 비례하여 공격 횟수가 증가합니다. 이 문장을 어떻게 하면 잘 설명할 수 있을까 고민해보았습니다만 소모된 빛조각에 반비례하여 다시 생성된다 라고밖에 할 수 없는 저를 이해해주시기 바랍니다. 빛조각 3개를 소모한 궁극기는 단기 폭딜이 가능하지만 그렇게 할 경우 이 스킬을 가진 18초라는 긴 쿨 타임과 역시너지가 발생하여 빛조각을 유지하기 어려워집니다. 이는 알하이탐의 딜타임이 짧아지는 것을 의미하기에 지속적으로 딜링을 이어나가야 하는 상황에는 추천드리지 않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빛조각이 없는 상태에서 궁극기를 사용하고 빛조각 3개에서 시작하여 4초에 한번 빛조각이 줄어들 때 스킬이나 패시브를 발동하여 빛조각을 보충하는 식으로 사이클을 굴리는 것이 보편적입니다. 특성 사원인 시정을 개방하면 알하이탐의 강공, 낙공이 적에게 명중할 때 빛조각을 1개 생성합니다. 아까 말한 패시브가 이겁니다. 궁극기를 사용하고 4초 후에 스킬 사용, 또 4초 후에 강공격 발동. 예를 들면 이런 식이 되겠군요. 물론 보편적일 뿐이지 제가 말한 사이클이 정답은 아니기에 본인에게 맞는 궁극기 타이밍과 독자적인 사이클을 구성하셔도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특성 밝혀진 비밀을 개방하면 원소 mastery 1포인트당 이 스킬을 생성하는 추가타와 궁극기가 가하는 피해가 0.1% 증가합니다. 해당 방식으로 최대 100%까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원마가 1000이 되면 최대 수치를 얻을 수 있지만 딜러인 알하이탐 입장에서는 치명타 관련 옵션을 챙겨야 하고 또 나히다와 달리 돌파 스탯마저 풀원소 피해 보너스라서 원마를 그렇게 많이 챙기기 쉽지가 않습니다. 현재로서는 치명타 스탯이 보존되는 선에서 원마를 최대한 올린 후에 부족한 부분은 각종 버프 효과로 보충하는 것이 추천됩니다. 돌파 재료입니다. 자라나는 비취, 푸른 꽃날개, 모래번데기, 금자수 붉은 비단입니다. 자라나는 비취와 푸른 꽃날개, 수메르에 위치하는 바람침식 모래벌레를 잡으시면 됩니다. 모래벌레는 자라나는 비취를 드랍하지 않기 때문에 스타더스트 상점에서 변환의 먼지를 구매하여 합성대에서 변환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모래번데기. 이게 모래번데기입니다. 기본적으로 두세 개씩 몰려있는 데다가 포인트 사이의 간격도 좁은 편이라 워프 포인트만 열려있다면 수월한 파밍이 가능할 겁니다. 금자수 붉은 비단, 도금 여단을 잡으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 특성입니다. 전체적으로 다 중요도가 높기는 하지만 사이클에서 딜 지분을 나눠 우선도를 생각하면 E, 평, Q 순서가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번갈아서 같이 올려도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특성책은 창의, 몬스터 재료는 붉은 비단, 주간보스 재료는 무념의 거울입니다. 창의의 철학, 수메르에 위치하는 무지의 탑 비경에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획득 요일은 화요일, 금요일, 일요일입니다. 금자수 붉은 비단, 평소에 도금 여단을 많이 잡으셨다면 굳이 파밍할 일은 없지 싶습니다. 무념의 거울, 수메르 주간보스인 스카라무슈를 잡으시면 됩니다. 스카라무슈 주간보스는 수메르 마신 임무를 완료하면 자동으로 해방됩니다. 무기입니다. 잎을 가르는 빛, 야란의 약소가 그랬던 것처럼 기초 공격력을 희생하고 옵션과 효과를 극대화한 무기입니다. 온전히 체포 개수인 야란과는 달리 알하이탐은 공격력 개수도 가지고 있습니다만 효율이 좋지 않은 건 사실이니까요. 최대 88%라는 높은 치명타 피해와 무기 효과로 주어지는 4%의 치명타 확률, 거기에다가 원마에 비례하는 피해 증가 효과까지 여러모로 value가 높은 무기입니다. 반함결록, 극강의 범용성을 지닌 한손검 무기로 치명타 확률과 HP에 비례한 공격력 보너스를 제공합니다. 전용 무기와 비교해도 딜 차이가 엄청 크지 않으니 반함결록이 있으시다면 채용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안개를 가르는 회광, 치명타 피해와 원소 피해 보너스를 제공하는 무기로 각청이 회광을 채용하는 이유와 동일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평타로 원소 피해를 줄 수 있고 궁극기 회전율이 높은 알하이탐이니 회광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죠. 하란 월백의 후츠, 치명타 확률과 원소 피해 보너스, 그리고 일반 공격 피해 증가를 제공합니다. 아야토 외에는 마땅히 쥐어줄 리가 없던 하란이지만 평타의 딜 지분이 꽤 있는 알하이탐이라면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래된 자유의 서약, 이제까지 전부 딜링 무기였다가 갑자기 서약이 튀어나오니 조금은 생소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본래는 supporting 무기로 활용되는 서약이지만 원마를 주옵션으로 사용하고 평타와 강공, 낙공을 사용하며 공격력까지 활용이 가능한 알하이탐에게는 상당히 매력적인 무기입니다. 본 활용처가 서포터인 만큼 파티 DPS에도 영향을 주니 많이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으나 보통은 카즈하나 진 같은 서포터한테 준다는 걸 감안하면 알하이탐에게 서약을 줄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사성 중에서는 기획무기인 칠흑검이 추천됩니다. 이것도 역시나 아야토 외에는 마땅히 줄만한 친구가 없었으나 평타와 강공을 적잖이 활용하는 알하이탐이 쓰기 좋습니다. 기획무기 특유의 치명타 확률 옵션까지 합쳐져 알하이탐에게 무난하게 좋은 무기로 자리 잡았군요. 칠흑검이 없으시다면 단조 무기인 강철벌침도 괜찮습니다. 카즈하에게는 크게 쓸모가 없었던 피해 증가 옵션도 알하이탐이라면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으니 말입니다. 효과를 제대로 활용하려면 재련을 하는 것이 추천됩니다만 5성 무기로 바꿀 생각이 있으시거나 단조 원형이 아까우신 분이라면 일제로 써도 문제없습니다. 이벤트 무기로는 원소 mastery를 제공하는 꽃잎비, 스킬 피해 증가 효과를 제공하는 부식의 검 등을 추천드립니다. 한정 이벤트 무기라서 당시 이벤트에 참여하지 않았다면 따로 획득할 방도가 없는 것은 아쉬운 일이군요.
아, 삼성의 여명신검을 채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효과가 효과인지라 보호막 캐릭터 없이는 활용하기 힘든 무기지만 빡센 조건을 가진 만큼 삼성 같지 않은 강력한 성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성유물입니다. 도금된 꿈. 원소 mastery를 사용하는 캐릭터라면 누구든지 채용할 수 있는 도금 성유물입니다. 파티 구성에 따라 원마와 공격력을 제공하며 원마 개수와 공개수를 동시에 가지고 있는 알하이탐에게 더없이 잘 맞는 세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숲의 기억. 타이나리가 그랬듯이 풀 메인딜러는 나히다 등의 다른 풀원소 캐릭터를 함께 넣어 풀공명을 받는 것이 보편적이라 그쪽에 숲의 기억 성유물을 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파티에 알하이탐이 유일한 풀원소 캐릭터인 상황일 때 주로 채용하는 세팅입니다. 물론 알하이탐이 숲의 기억을 채용하고 다른 풀원소 캐릭터가 도금이나 원마 성유물을 쓸 수도 있으나 일반적인 경우는 아니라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도금악단도 당연히 좋은 선택입니다. 도금 4세트와 비교하면 공격력 14%, 원마 20의 차이가 있지만 알하이탐은 높은 원마와 치확, 치피를 챙긴 상태에서 조금의 원충까지 확보해야 하는 캐릭터라 세팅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파밍이 부담스러운 분들은 이쪽에 가성비 세팅을 사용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말고도 도금 숲, 도금 검투, 숲 검투 등 다양한 조합이 가능하니 그쪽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원마시계, 프럼피 성배, 치확 왕관이 보편적입니다. 보통은 프럼피 성배가 더 강력하지만 세팅에 따라서는 원마 시계가 더 좋은 경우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라며 치확 무기를 사용하신다면 치피 왕관을 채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신규 캐릭터라 그런지 종결 스펙에 대한 정보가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원마 400에 치확 80, 치피 200, 원충 130입니다. 객관적인 종결 스펙은 아니고 제 알하이탐에게 전용 무기를 지어준 다음 성유물이 잘 붙으면 이 정도가 되겠구나 싶어서 말입니다. 어디까지나 참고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별자리 돌파입니다. 1돌, 직관. 추가타 공격이 적에게 명중하면 이 스킬의 쿨타임이 1.2초 감소합니다. 해당 효과는 1초에 한 번씩 발동 가능합니다. 18초라는 긴 쿨타임을 지속적으로 줄여주기에 필드에서는 유용하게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 현재 알하이탐이 사용하는 파티 사이클에 변화를 줄 수는 없는지라 평가가 좋지 못한 별자리입니다. 사이클에 변화가 없는 쿨타임 감소는 딜링에 있어 아무런 영향을 줄 수 없으니까요. 2돌, 논증. 알하이탐이 빛조각을 생성하면 한 개당 원마가 50포인트 증가하고 최대 4회까지 중첩될 수 있습니다. 지속시간은 8초로 스택마다 독립적으로 계산됩니다. 패시브를 설명할 때 알하이탐은 치명타 관련 스탯을 챙겨야 하기에 원마를 높게 챙기기가 어렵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알하이탐에게 있어서 굉장히 효율적이고 또 매력적인 효과라고 할 수 있겠죠. 4돌, 해명. 궁극기를 발동하면 소모, 생성된 빛조각의 수에 따라 각기 다른 효과가 발동됩니다. 소모된 빛조각 한 개당 파티 내 다른 캐릭터에게 원소 mastery를 30포인트 제공하고 생성된 빛조각 한 개당 알하이탐 본인의 풀원소 피해 보너스를 10% 획득합니다. 제가 말한 성공 사이클로 딜링을 하면 프럼피 30%, 빛조각 3개를 써서 궁극기 폭딜을 할 경우에는 다른 캐릭터에게 원마 90포인트를 제공하는 효과입니다. 자가 버프용으로 쓸 수 있고 파티 supporting용으로도 쓸 수 있으니 다른 효과에 비교하면 활용도가 높은 별자리입니다.
육돌, 정리. 빛조각 소모에 관계없이 궁극기를 발동하면 빛조각 3개를 획득합니다. 알하이탐이 빛조각을 생성했을 때 빛조각 수가 최대라면 치명타 확률이 10%, 치명타 피해가 70% 증가하고 빛조각 1개당 6초간 지속되며 지속시간은 중첩이 가능합니다. 성공 사이클 기준으로 궁극기를 발동하고 빛조각이 생성되기 전에 이 스킬을 발동하면 12초간 체력과 CP가 증가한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빛조각 3개를 궁극기에 써버리면 딜타임이 현격하게 줄어들던 알하이탐이 이제는 강력한 궁극기로 폭딜을 하더라도 딜링을 이어나갈 수 있게 됩니다. 물론 그 경우에는 치명타 버프를 못 받기 때문에 여전히 성공 사이클이 더 선호됩니다만 그것에 고집하지 않고 유동적인 사이클 구성이 가능해지는 건 더없이 좋은 일이지요. 추천 파티입니다. 만개팟. 현 시점에서는 가장 무난하면서도 강력하다고 평가되는 알하이탐 만개팟입니다. 나행씨는 예전부터 구성이 조화로운 만개 파티로 사이노나 코코미와 사용되었지만 이 셋의 조합이랑 가장 잘 맞는 메인딜러는 알하이탐이었다고 합니다. 나일다와 행추의 빌드업 이후 알하이탐의 궁극기를 깔고 빛조각이 생성되는 그 짧은 순간 발동이 빠른 시노부의 스킬을 사용함과 동시에 다시 알하이탐으로 교체하는 것이 효율적인 사이클입니다. 나일다가 없으면 요요나 프랭자를 넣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발산팟. 나행씨를 가장 잘 활용한다고는 하나 메인딜러로서의 알하이탐 성능이 낮거나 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굉장히 강력한 성능을 가진 알하이탐이기에 시노부 육성이 안되어 있거나 만개 반응이 취향적으로 안 맞으신 분들은 이쪽이 좀 더 괜찮지 않을까요? 미코가 없으면 피스를 사용해도 괜찮고 또 종려가 없다면 프런소와 반응하지 않는 레일라, 디오나 등의 얼음보호막 캐릭터를 넣어도 좋습니다. 이상입니다. 지금까지 알하이탐의 모든 것이었습니다. 부족하거나 잘못된 정보가 있다면 댓글 피드백 부탁드립니다.